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안영근입니다. 제40차 혈전지혈학회 춘계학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좀 감개가 무량하네요. 이 찬란한 봄날에 이렇게 대면으로 학술대회를 열게 돼서 아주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가 한 2년간에 걸쳐서 정말 힘든 코로나 상황이 이제 조금 출구가 보이는 것 같고요. 아마 앞으로는 전면 대면으로 아마 학술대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혈전지혈학회는 저희 혈전과 지혈에 관한 많은 분야를 저희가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 또 아마 그 혈전과 지혈에 대한 많은 관심 있는 분야에 재밌는 그런 연제로 또 많은 우리 잘 강의하시는 우리 연자분들께서 오늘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COVID-19와 관련된 스페셜 이슈에 대해서도 아마 관심 가지시면 아마 최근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아마 잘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학술대, 어려운 학술대회 또 이렇게 진행하게 도와주신 우리 이사장 방수민 이사장님, 그리고 방금 김진석 학술이사님, 그리고 민필기 총무이사님 비롯한 우리 이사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마 대부분은 온라인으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좌장 또 연자 분들은 지금 이렇게 저희가 나와서 지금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 하이브리드 학술대회가 오늘 상황에 맞춰서 앞으로 전면 대면으로 하는 학술대회에 전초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